사도신경 한번 해보시죠.
사도신경함으로 우리 2023년인가? 2023년 새해 신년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함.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녹화하면 옷도 좀 입고 해야 되는가?
찬송가 263장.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기도를.
지금까지 아유, 내가 지금 기도도 못해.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3년을 맞아 아버지 저에게 귀한 선물로 주신 우리 성훈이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보는 동안 저희들이 잘못된 거 주님 앞에 다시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새 마음 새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험한 세상에 사는 동안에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빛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훈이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 기도수를 들어주시고 아버지 무슨 일을 하는지 우리 주님 동행하여 주시사 아버지 담대하게 아버지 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주님, 이 시간에 귀한 말씀을 듣는 시간이 오니 하나님 그 말씀이 저희들의 뼛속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살아 움직이는 귀한 역사가 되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영육간에 강건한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주님 아시죠? 저희 몸이 많이 약하오니 말씀을 통하여 다시 새 사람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성훈이 무엇을 하든지 주님 함께해 주시사 담대하고 아버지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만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실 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
하나님의 말씀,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서부터 9절까지.
주여.
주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각 사랑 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9절 다 같이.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년에 2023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님, 이 시간에 우리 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한량없는 은혜 나려 주시옵소서. 시간에 온전히 성령님께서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오셔서 저희들의 예배를 주장하시고 또한 말씀을 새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이 없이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에 감화되고 감동되어 새롭게 금년을 새롭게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그러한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쪼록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껏 쌓이고 쌓인 더럽고 악한 모든 것을 제하여 버리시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참되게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홍성은 감독 위해 기도합니다. 아무쪼록 저가 무엇이든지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말씀하였사오니 아무쪼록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걸 시작하고 끝을 맺는 귀한 우리 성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당하든지 좌절하지 않게 해주시고 실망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7번 넘어져도 8번째 일어나는 그러한 일어나는 신앙을 좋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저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어떻게든지 세상, 이 험한 세상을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인간들은 약하고 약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저에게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끈끈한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드리는 이 예배가 항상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가 마음에 늘 주님 사랑하는 마음 불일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창성하고 번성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는다 그러는 사람이 얼굴에 슬픈 거 띄우면서 늘 불안해하는 거, 이게 꼴불견이다. 어느 목사님이 하신 그 요한 웨슬레가 이런 말씀을 하셨다. 이런가 지금 한 얘기를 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슬픈 얼굴하고 좌절하고 넘어지는 꼴은 참 꼴이 못 보겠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막 기뻐 뛰며 막 니나노 찾는 거를 보면은 그것 또한 꼴불견이다. 이 두 가지를 듣다고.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들의 삶을 단적으로 표현해가지고 이게 다 안 좋은 거라. 근데 내가 보기에는 맞는 얘기고, 정말 꼴불견은 지금 내가 한 얘기. 내가 그렇다고. 내가 어떻게 하면 믿는다 그러면서 왜 이렇게 짜증이 나고 세상이 자꾸 불만, 불평, 불만을 한다고. 그게 가장 나의 그 약점이라고. 회개해야 돼. 늘 불평, 불만이야. 뭐가 이게 잘못되고 저거 잘하고 왜 이렇게 하느냐 저렇게 하느냐. 그 비판하는 마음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비판 안 하려고 애를 많이 쓰는데, 직장에서도 그렇고 늘 내가 좋은 소리 해본 적이 별로 없어. 늘 너 왜 그래? 뭐 이거 어떻게 왜 이래? 뭐 이런 식으로 자꾸 그 비평하는 마음이 있다고. 근데 그걸 안 해야 되는데 자꾸 그렇게 돼. 그게 믿는 사람이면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해가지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를 못한 게 이제 후회가 되고 잘못한 걸 회개한다고. 근데 여기 보면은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는데 어떻게 기뻐하냐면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 근데 그것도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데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조금 기분이 좋다고 이러고 기분이 나쁘면 또 막 이러고 이러는 게 아니고 기뻐하는 그 기쁨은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근데 기뻐하는 게 그렇게 쉬우냐? 절대 쉽지 않다고. 기뻐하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고. 왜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기뻐하느냐 하는 걸 이 성경의 전체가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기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이신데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죽기까지 복종해. 사람으로 나타난 거에 사람으로 오셨느냐? 죽으시려고 사람으로 왔어. 왜 죽냐? 높고 높은 보좌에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왜 인간이 되셔가지고 세상에 오셨느냐? 그 예수님이 인간으로 탄생했을 때 마구간에서 태어났다고. 이게 완전히 낮아진 거라. 그 태어나는 그 저기까지도 마구간에 태어나서 빵긋빵긋 웃으면서 태어나셨다고. 왜 태어나셨느냐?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내가 맨날 죄를 짓고 막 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믿어? 이렇게 막 후회하면서도 그걸 생각한다고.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느냐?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러. 나같이 쓸모없는 사람, 죄 많이 짓고 독선적이고 이기주의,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높은 높은 보좌 위에서 낮고 천한 인간이 된 이유는 겸손하려고, 그리고 그 자기가 죽음으로 해서 인간을 구원하려고. 사실 역설적으로 생각하면 이 바보라.
왜 바보 같은 짓을 하느냐 하면 바로 딴 생각하지 말고 나를 거기다 대입을 시키면, 아, 나 때문에 그렇구나. 그랬을 때는 실망할 수도 없고 좌절할 수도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라. 기뻐하는 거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런 기뻐하는 건 세상적인 기쁨이 아니고 뭐 술 먹고 술이 기분이 좋아. 그럼 니나노 그런 기쁨이 아니고 이거는 내 내면적인 거라. 기뻐한다는 거는 어떤 그 외부적으로서 오는 거. 사람들은 주로 이제 뭐 행복하다 그런다고. 행복하다 그럴 때 가만히 보면은 뭐가 잘 되고 출세를 한다든가 돈이 생기고 뭐 이렇게 하면은 행복하다 그런다. 근데 그거 행복하고 기쁨, 여기서 얘기하는 기쁨하고는 완전히 좀 차원이 다른 얘기인데, 기뻐한다는 얘기는 바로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셨다. 누구를, 내 죄를 위해서. 요거를 생각하면은 슬퍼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여기 얘기하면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리고 기뻐하는데 그냥 나 혼자만 기뻐하면 이게 말이 안 되지. 나만 좋다고 나만 기뻐하면. 그 대신 사람들한테 모든 사람 관용을 보여라. 그 관용을 보이는데 그 관용이 한두 사람한테, 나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관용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모든 사람에게 너희 관용을 보여라. 너희 관용. 네가 나는 이렇게 넓고 포용력이 있이 이렇게 다 받아들이는 거. 이게 우리나라 그 습성은 요새는 뭐냐면 나만 잘면 돼. 나만 잘 되면 돼. 나만 뭐해서 벗어나면 돼. 딴 건 어떻게 됐든 상관없어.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국민성 거라. 나는 잘 돼야 되고 너는 망해야 돼. 특히 이 정치 얘기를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도 한마디 하는데 너는 망하고 나는 흥해야 돼. 이게 원 진리라 사람들은. 근데 이 성경은 항상 보면 역설적이한데 관용을 보이는데 나만 좋아한다고 그래서 그게 관용이 아니고 싫어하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보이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관용을 보이는 게 아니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패거리를 잘한다고. 믿는 사람들도 패거리죠. 무슨 패거리냐 하면 그런 구역이라든가 무슨 뭐 청년회 무슨 뭐 응? 모임이 있어. 교회는 마다 그런 모임은 다 있다고. 청년들은 청년만 모이고 노인네는 노인네만 모이고 이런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모임 아니면 안 붙여줘. 다 또 절로 가라. 자기네들끼리 똘똘 뭉쳐. 이건 잘한다고. 그런데 믿는 사람들의 단점이 그거라고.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한 톨스토이가 그 얘기했나 이런데 단편집에 보니까 이 종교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프로테스탄트, 캐도릭, 뭐 무슨 불교 뭐 이런 사람들을 한 군데다 집합을 시켰어. 갖다 넣어서 한 구덩이에다 넣었어. 그럼 나중에 보니까 다 그냥 싸움하다가 저기 한다고. 근데 짐승들은 돼지나 개나 뭐 이걸 한 우리에다 집어쳐넣는데 잘 먹고 다 잘 살더래. 짐승들은 괜찮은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섞어 놓으니까 그냥 뭐 치고받고 뭐 성한 놈이 없더라. 이게 그만큼 인간이라는 게 자기 패거리한테만 잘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 그렇다고. 근데 일단 그 기쁨이라는 게, 여기서 얘기하는 기쁨이라는 게 세상적인 기쁨을 가지면 그럴 수밖에 없다고. 나 몇 사람만 내 저기만 좋아한다. 그 다음에 누구도 뭐 그것이 나는 그 양심이 가차돼서 이 얘기를 더 못하는데, 내가 회사에 있을 때도 몇 사람 그룹이 있어. 그 나하고 가까운데 그 사람 아니면 쳐다보지도 않는다고. 다 빼버리고 그랬어. 그런 게 나쁜 거라. 이게 다 이렇게 좋아하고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얘는 좋아. 그러니까 걔 말은 잘 듣고 그런 것을 타개하려고 신앙생활 하는 게 그런 거 자꾸 내가 잘못된 걸 자꾸 없애버리는 거라. 그리고 아, 내가 이거 잘못됐구나. 이게. 그래서 우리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뭐 근데 기뻐하려고 그러니까 그냥 안 되냐. 관용을 베풀어라 이거지. 사람들한테 관용을 베풀고 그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좋아하는 사람만 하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라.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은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의 재림이 가까웠어. 근데 이게 예수님이 오신다 그러면 재림이 가까우신다 그러면 사람 태도가 달라진다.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그런 걸 회개하게 되고 쟤한테 잘못하면 안 되지. 잘해줘야지. 이러한 마음이 북돋아지니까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건데 이게 긴데 요걸로 끝났다고. 자기 마지막으로 지금 얘기하는데 끝으로 뭐냐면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남을 관용을 베풀고 주께서 가까우시다라고 해서 평안을 유지하려고 그러면은 사람의 노력으로는 안 된다고. 그래서 쭉 성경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를 읽어보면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은 사람은 기뻐할 수가 없어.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령 성령 그러면은 그래서 신들리고 뭐 이런 거 뭐 이래서 좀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성령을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오늘도 신앙 고백했지만은 성령을 믿사오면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를 못하고 막 할 때 성령이 우리한테 임하시면, 충만하면은 말씀을 깨닫게 되고, 말씀을 깨달으면은 마음의 평화가 오고 기쁨이 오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게 뭐냐면, 니들이 무조건 나를 믿지 말고 알고 믿으라고 한다고. 알고 믿으라고. 내가 누군지를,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믿어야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믿는 걸 안 좋아하고, 하나님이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이 전능하시지만 위대하시지만 예수 인간이 돼가지고 우리를 구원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러한 거를 다 성경을 보면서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라. 그러면은 그 하나님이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냐 아니라고. 죽으시면서 뭐라 하냐면, 내가 가면은 내가 너희들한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마. 근데 그 성령이 너희에게 가르친다 이거야. 뭘 가르치느냐? 예수님이 우리한테 가르친 거를 생각나게 하고 그 말씀대로 가르쳐서 새로운 길을 가게끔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믿는 게 아니야. 절대 그냥. 그래서 성경을 자꾸 읽고 그러는 게, 이거 없으면은 괜히 신들린 사람 막 이거하고 똑같은 거라. 쭈멀대고 막 이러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알고, 아, 하나님이 이러는 분이구나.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오늘도 이거 보는 거지만 항상 기뻐해야 되는구나. 슬퍼하면 안 되는구나. 하는 거를 가르쳐 주시는 거라. 그런데 그 잠언서 같은 데 보면은 일곱 번 넘어져도 일어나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의로우냐면은 넘어졌어. 일곱 번 넘어지고 여덟 번째 일어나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라. 그러니까 그냥 넘어졌는데 안 일어나. 좌절하고 그냥 엎드려 있어. 그게 악인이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얘기하는 악인과 의인은 좀 일부분을 표현하자면 일어나는 사람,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나는 사람, 이게 의인이고, 그냥 넘어졌는데 그냥 안 일어나. 그대로 넘어서 그냥 있어. 그게 악인이고 그렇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악인과 의인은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깨닫는 사람이 의인이고, 깨닫지 못하고 좌절하는 사람이 죄인이고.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나갈 때 좌절한다거나 실망한다거나 이런 거 없어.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그렇게 살아나가는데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게 엄마가 읽은 부분이야 이게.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사람이 덕이 있어야 되는데 덕이 없으면은 이게 안 된다고. 뭐 정치도 그렇고 학교 선생도 그렇고 뭐 예술 작품도 그렇고 뭐가 다 그 덕을 베풀어야 돼. 그 마지막 장면이 그거예요. 덕을 베풀고 여기 보면 덕을 베풀고 기림이 있든지 이렇게 하라는 게 마지막으로 이게 충고의 말씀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만 기억하자고. 딴 거 오늘 예배 때 하나만 기억하는 게 뭐냐면 기뻐하라는 얘기야. 그것도. 인상 쓰지 말라 얘기지. 딱 보면 누구든지 그런다고. 나는 인상을 잘 쓴다. 기분 나쁘면 얼굴이 하얘지고 핏기가 없어지고 금방 아, 저 사람 저기 화가 나 있구나. 표정을 읽더라고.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라. 항상 기뻐하는 사람은 그런 거 저런 거 없이 항상 늘 항상 누구든지 아무든지 잘하라 이거지. 근데 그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세상은 자꾸 이 모양 이 꼴로 자꾸 한다고. 그래서 예배 때마다 내가 강조하고 있어요. 과천 가서 예배 때도 뭐냐면 뭘 강조하느냐면 예배 드리는 사람은 예배 드리는 것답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우리가 자꾸 이 세상을 이렇게 자꾸 쭈들려간다. 그냥 교회가 바로 서야 되고 교회가 바로 서려면 각 사람마다 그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라. 여럿이 모이는 게 교회라. 근데 그거를 자각을 해야 된다. 믿는 자들이 좀 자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 자꾸 그러는데 우리가 매일 살아나가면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 좌절하고 실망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어떡하냐고 권면을 하는 게 여기 나온다고. 기도하라고 그런다고. 기도하라.
기도하고 간구와 간구로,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기도할 때 그냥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기도가 그냥 기도가 아니고 감사함으로. 이걸 뭐 설명하려면 길어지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그냥 기도하는 방법부터가 배워야 된다. 기도를 할 때 첫째 아래야 둘 거 감사한다. 이거죠. 아, 나 오늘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하나님한테 이거 주시오, 저거 주세요. 뭐 이게 기도가 아니고 일단 기도는 감사부터 시작하는 게 기도다. 그래서 우리 홍성훈 감독에게 마지막으로 얘기해 준 건 기도해. 묵상 기도도 하고 좋고 언제고 좋고 도와주세요. 어떻게 도와 좌절하지 않게 용기를 주세요. 그리고 지혜와 총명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옵시고, 그러니까 늘 어떤 일이 당하든지 기도함으로 극복해 나가는 그런 삶을 가져오라고 매일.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두세 사람으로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님, 이 예배에 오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얘기를 한 거, 잘못된 거 있으면 다 제하여 버려 주시고 오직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보혜사 성령님 저희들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사 옳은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말씀을 주시든지 보혜사 성령님 이 시간에 저희들 감동시켜 주시옵시고 감화시켜 주시사 그 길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기도에 힘쓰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러한 삶으로서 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일이 있든지 결단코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아니하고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 기도하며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 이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뭐 할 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누가 절대 싸우지 마. 응? 일할 때.
그렇게 안 된다. 항상 기뻐하게 안 되면 기도하라.
응.